안녕하세요. Fred 쌤입니다. 올해 연세대가 가장 먼저 2026학년도 후기 9월 입학 재외국민전형 12년 특례 모집 요강을 확정 발표하면서 3월부터 진행될 12년 특례 후기 입시 레이스의 서막을 올렸습니다. 이 전형은 초등, 중등, 고교 전 교육과정을 해외에서 이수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올해 신설 전공 도입과 서류 제출 방식의 변화 등 원서 접수 준비 시 수험생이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핵심 사항들을 6가지로 요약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연세대 12특 원서 접수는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즉, 온라인 입력 및 온라인 서류 파일 업로드 형태로 진행되며 수험생이 온라인상 작성해두면 마감과 동시에 대학에 자동 제출되는 형태입니다. 온라인으로 제출한 원본 서류는 합격 후 제출하게 됩니다. 둘째, 올해 인공지능 융합대학 내에 모빌리티 시스템 전공이 신설되어 학생을 모집합니다. 연세대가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이끌 인재를 적극 모집하고 선점하고자 하는 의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단, 이 학부는 최근 뜨고 있는 취업 보장형 기업 계약학과는 아닙니다. 셋째, 연세대 12특 전형은 서류 100% 전형입니다. 내신 GPA 성적 서류, 자기소개서, 표준화 성적 자료, 비교과 활동 확인서, 특례 자격 서류 등을 통해 학업 역량, 진로 적성, 공동체 의식, 특례 전형 자격 충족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작년부터 자기소개서가 추가되어 더 깊이 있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넷째, 연세대 자소서와 활동 서류 준비 시 주의점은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에 활동 그리고 학교 내 활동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소개서에 고등학교 시절이 아닌 초중학교나 고교 졸업 후의 활동, 예를 들어 대학 학업 경험 등을 쓰면 안 되며 외부 기관 수상 기록이나 인턴 활동 등을 쓰면 안 되는 것이죠. 다섯째, 12년 특례 연세대는 2개 전형이 있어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언더우드 학부 포함 연세대 모든 학부 중 한 곳에 지원하면서 글로벌 인재학부에 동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2년 특례는 6개 전형 지원 제한이 없습니다. 여섯째, 자기소개서는 4개 항목 3600자 한글로 작성하며 언더우드 국제학부 지원자만 2개 항목 900자 영어로 작성해서 제출합니다. 요강에 나오지 않는 정보나 그 외 국내 명문대 입시 관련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주시면 신속히 후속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